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생명과 직결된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이 보내고 있을 수 있는 이 신호들을 만약 계속 무시하신다면 3개월 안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50대 이상의 시청자분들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자가치유 능력이 떨어지고 질병의 진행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젊을 때는 며칠 지나면 괜찮아졌던 증상들이 시니어가 되면서부터는 생사를 가르는 경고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응급실로 실려온 환자분들을 조사해보면 상당수가 몇 주 또는 몇 달 전부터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경고 증상들을 경험하고 있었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며 무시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이런 증상들이 단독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가 동시에 또는 연쇄적으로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미국 의학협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7가지 증상 중 3개 이상이 동시에 나타날 경우 3개월 이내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확률이 85% 이상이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최근에 왜 이렇게 숨이 차지? 계단 올라가기가 힘들어졌네, 가슴이 답답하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 소변 보기가 힘들어졌어, 다리가 자주 붓는다는 증상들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을 절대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응급의학회에서 실시한 대규모 조사에 따르면 응급실에 실려온 60세 이상 환자의 78%가 발병 전 1에서 3개월 사이에 오늘 말씀드릴 증상들을 경험했지만 병원 방문을 미뤘다고 답했습니다. 이 중에서 조기에 병원을 찾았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경우가 무려 92%에 달했습니다. 즉, 대부분의 비극은 예방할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코로나19로 인해 병원 방문을 꺼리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위험 신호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2022년 응급실 내원 환자 중 증상이 있었지만 병원 가기가 무서워서 미뤘다고 답한 시니어 환자가 전년 대비 40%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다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7가지 위험 신호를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 동안 전국 응급실에 실려온 중증 환자 수는 무려 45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15% 증가한 수치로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생명을 위협하는 7가지 위험 신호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대형 채널이 될 AGE+ 건강연구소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증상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단 하루의 지체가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증상인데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특히 평상시에는 괜찮았는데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빨리 걸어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진다면 이는 심부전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심부전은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펌프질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초기에는 운동할 때만 증상이 나타나지만 진행되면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고 밤에 누워서 잠을 잘 수 없을 정도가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치료하지 않으면 3개월 이내에 급성 심부전으로 발전하여 생명을 잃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부산의 김모 씨는 68세로 3개월 전부터 아파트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 부족이겠지라고 생각하고 무시했는데 점차 평지를 걸을 때도 숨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심한 호흡곤란과 함께 핑크색 거품을 토하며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응급실에서 시행한 검사 결과 급성 심부전으로 진단되었고 심장의 펌프 기능이 정상의 30%까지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은 3개월 전 증상이 시작됐을 때 병원을 찾았다면 약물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상당히 진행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다행히 응급처치로 생명은 구했지만 앞으로 평생 강심제를 복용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호흡곤란은 또한 폐색전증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다리나 골반의 정맥에서 생긴 혈전이 폐로 이동하여 폐혈관을 막는 질환인데 갑작스러운 호흡곤란과 함께 가슴 통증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폐색전증은 치료하지 않으면 30% 이상이 사망에 이르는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두 번째, 지속적인 가슴 통증이나 압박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체한 것 같다, 스트레스 때문이겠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증상인데 이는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가슴 중앙 부위가 조이는 듯한 느낌이나 무거운 것이 올려져 있는 듯한 압박감이 15분 이상 지속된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막혀서 심장 근육이 죽어가는 질환입니다. 초기에는 간헐적인 흉통으로 시작되지만 진행되면 지속적인 심한 통증과 함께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골든타임은 증상 발생 후 6시간 이내인데 이 시간을 놓치면 사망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대구의 박모 씨는 65세로 2개월 전부터 가끔씩 가슴이 답답하고 조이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특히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것을 들 때 증상이 심해졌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운동을 하던 중 갑자기 극심한 가슴 통증과 함께 식은땀이 나며 쓰러졌습니다. 응급실에서 심전도와 혈액 검사를 시행한 결과 급성 심근경색으로 진단되었고 관상동맥 중 하나가 완전히 막힌 상태였습니다. 응급시술로 혈관을 뚫어주어 생명은 구했지만 심장 근육의 일부가 이미 괴사되어 심장 기능이 영구적으로 저하되었습니다. 의료진은 2개월 전 증상이 시작됐을 때 병원을 찾았다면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아쉬워했습니다. 가슴 통증은 또한 대동맥 박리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대동맥의 내막이 찢어지면서 극심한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가슴에서 등으로 이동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이는 즉시 수술하지 않으면 수시간 내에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세 번째, 갑작스러운 언어장애나 발음 이상입니다. 혀가 꼬인다, 말이 어눌해진다, 말하고 싶은 것을 표현하기 어렵다는 증상들은 뇌경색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일시적으로 증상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하며 48시간 이내에 뇌경색으로 발전할 확률이 30% 이상입니다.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혀서 뇌조직이 죽어가는 질환입니다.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증상 발생 후 4.5시간 이내에 혈전용해술을 시행하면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이 시간을 놓치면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수 있습니다. 광주의 이모 씨는 72세로 1개월 전부터 가끔씩 말이 어눌해지고 혀가 돌지 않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증상은 보통 10에서 20분 정도 지속되다가 저절로 좋아졌기 때문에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무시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완전히 말을 할 수 없게 되었고 오른쪽 팔다리에도 힘이 빠진 상태로 가족이 발견하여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CT 검사 결과 좌측 중대뇌동맥 영역에 광범위한 뇌경색이 발견되었습니다. 의료진은 1개월 전부터 나타났던 증상들이 모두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었고 이때 병원을 찾았다면 약물 치료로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이모 씨는 언어재활과 물리치료를 받고 있지만 완전한 회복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언어장애는 또한 뇌출혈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뇌혈관이 터지면서 뇌압이 상승하게 되면 언어 중추가 압박받아 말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두통과 함께 언어장애가 나타나면 더욱 응급 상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한쪽 팔다리의 힘 빠짐이나 감각 이상입니다.
왼쪽 팔에 힘이 없다, 오른쪽 다리가 저린다, 한쪽 얼굴이 마비된 것 같다는 증상들은 뇌경색이나 뇌출혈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119에 신고하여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뇌에서 운동과 감각을 담당하는 부위에 문제가 생기면 반대편 팔다리에 마비나 감각 이상이 나타납니다. 초기에는 미세한 변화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완전 마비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얼굴 마비가 함께 나타나면 뇌졸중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울산의 정모 씨는 69세로 3주 전부터 왼쪽 손에 힘이 없어져서 젓가락질이나 글씨 쓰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가족들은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며칠 지나면 좋아질 거야 라고 하며 병원 방문을 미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왼쪽 팔다리에 완전히 힘이 빠지고 얼굴도 한쪽으로 돌아간 상태로 발견되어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MRI 검사 결과 우측 기저핵 부위에 출혈이 발견되었습니다. 의료진은 3주 전부터 나타났던 증상이 뇌출혈의 전조 증상이었고 이때 검사를 받았다면 고혈압 조절 등으로 뇌출혈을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정모 씨는 재활치료를 받고 있지만 완전한 기능 회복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팔다리 마비는 또한 척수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경추나 요추의 디스크가 심하게 탈출하거나 척수 종양이 있으면 사지마비가 올 수 있어 즉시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지속적인 심한 두통입니다. 평상시 두통이 없던 분이 갑자기 평생 경험해 본 적 없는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거나 기존에 있던 두통의 양상이 갑자기 달라진다면 이는 뇌출혈이나 뇌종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새벽이나 아침에 심해지는 두통, 구토를 동반하는 두통은 뇌압 상승을 의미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뇌출혈은 뇌혈관이 터지면서 뇌 안에 피가 고이는 질환입니다. 뇌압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극심한 두통과 함께 의식을 잃을 수 있고 즉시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 또한 뇌종양도 서서히 자라면서 뇌압을 상승시켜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인천의 한모 씨는 74세로 평생 두통이 없던 분이었는데 2개월 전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두통약을 먹으면 잠시 좋아지지만 다음날 아침이면 다시 심한 두통이 반복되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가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함께 구토를 하며 의식을 잃었습니다. 응급실에서 CT 검사를 시행한 결과 우측 측두엽에 뇌내출혈이 발견되었습니다. 응급수술로 혈종을 제거하여 생명은 구했지만 언어 기능에 일부 장애가 남게 되었습니다. 의료진은 2개월 전부터 나타났던 두통이 뇌출혈의 전조 증상이었고 이때 검사를 받았다면 고혈압 관리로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두통은 또한 뇌막염이나 뇌농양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발열과 함께 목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면 세균성 뇌막염 가능성이 있어 즉시 항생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갑작스러운 시야 장애나 복시입니다. 한쪽 눈이 안 보인다. 시야의 일부가 가려진다. 물체가 두 개로 보인다는 증상들은 뇌경색이나 일시적 뇌허혈 발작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시야의 반쪽이 갑자기 보이지 않는 반맹 증상이 나타나면 후대뇌 동맥 영역의 뇌경색을 의심해야 합니다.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뇌의 후두엽이나 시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다양한 시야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지지만 진행되면 영구적인 시야 결손이 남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복시는 뇌간이나 소뇌의 문제를 시사할 수 있어 조기 진단이 중요합니다. 제주도의 강모 씨는 71세로 1개월 전부터 가끔씩 오른쪽 시야가 보이지 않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증상은 보통 30분 정도 지속되다가 저절로 좋아졌기 때문에 눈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안과에만 다녔습니다. 안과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오른쪽 시야가 완전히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응급실에서 MRI 검사를 시행한 결과 좌측 후대뇌 동맥 영역에 뇌경색이 발견되었습니다. 의료진은 1개월 전부터 나타났던 증상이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었고 이때 신경과에서 검사를 받았다면 항혈소판제 등으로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강모 씨는 우측 시야 결손이 영구적으로 남은 상태입니다. 시야 장애는 또한 뇌종양이나 뇌압 상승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시신경 유두부종이 생기면 시야가 흐려지거나 좁아질 수 있고 진행되면 실명까지 올 수 있어 조기 치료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배뇨장애나 혈뇨입니다. 소변이 잘 안 나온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데 양이 적다는 증상들은 방광암이나 전립선암, 신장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통증 없는 혈뇨는 비뇨기계 암의 대표적인 증상이므로 즉시 비뇨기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방광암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지만 진행되면서 혈뇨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전립선암도 초기에는 배뇨 곤란 정도의 증상만 나타나지만 진행되면 골전이를 일으켜 극심한 통증과 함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신장암은 혈뇨, 옆구리 통증, 복부 종괴의 3대 증상을 보입니다. 천안의 윤모 씨는 73세로 6개월 전부터 소변에 가끔씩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통증은 없었고 며칠 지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전립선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최근 들어 혈뇨가 더 자주 나타나고 소변 보기도 힘들어져서 비뇨기과를 찾았습니다. 방광내시경과 CT 검사 결과 방광에 3cm 크기의 종양이 발견되었고 조직 검사에서 방광암으로 진단되었습니다. 다행히 근육층을 침범하지 않은 표재성 암이어서 수술로 제거할 수 있었지만 의료진은 6개월 전 혈뇨가 시작됐을 때 병원을 찾았다면 더 작은 크기에서 발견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배뇨장애는 또한 신부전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들거나 몸이 붓는다면 신장 기능이 급속히 악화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 즉시 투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즉시 병원을 찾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린 증상들 중 2개 이상이 동시에 나타나거나 한 가지 증상이라도 갑작스럽게 나타났다면 응급실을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응급실에 가기 전에는 119에 신고하여 구급차를 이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가슴 통증, 호흡곤란, 언어장애, 팔다리 마비 등의 증상이 있을 때는 직접 운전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구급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병원에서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 다양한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혈액검사, 심전도, 흉부 X선, CT, MRI 등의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가 예후를 크게 좌우하므로 검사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평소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위험 인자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씩 종합검진을 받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생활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등을 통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시키면 오늘 말씀드린 위험 질환들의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과 혈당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뇌졸중과 심장병 예방에 가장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려 각종 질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족 중에 뇌졸중, 심장병, 암 등의 병력이 있다면 더욱 주의 깊게 자신의 건강 상태를 관찰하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전적 요인은 바꿀 수 없지만 환경적 요인과 생활 습관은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려두고 응급 상황 시 연락할 수 있는 병원과 의료진의 연락처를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복용 중인 약물 목록과 알레르기 정보 등을 항상 휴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민감하게 감지하는 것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막연한 희망으로 병원 방문을 미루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 가족이나 친구들도 서로의 건강 상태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사시는 고령자의 경우 자신의 증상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거나 병원 가기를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하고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병원에 함께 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진과의 소통도 중요합니다. 병원을 방문할 때는 자신의 증상을 정확하고 자세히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어떤 상황에서 악화되는지, 다른 동반 증상은 없는지 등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시니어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7가지 위험 신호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증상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루의 지체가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런 증상으로 고민하고 계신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이 정보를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 증상이 일시적으로 좋아졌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많은 중증 질환들이 초기에는 간헐적으로 증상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패턴을 보입니다. 일과성 뇌허혈 발작, 불안정 협심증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증상이 좋아졌더라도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안내사항입니다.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교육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개인의 의학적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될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전문의와 상의하시고 응급 상황 시에는 즉시 119에 신고하여 응급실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